아, 뭐야. N 7개입니다. 반가워요. 덧셈 뺄셈만 공략 해볼게요. 우선 아까 그 게시물에서, 블로그 게시물에서 저는 엑셀로 하는데, 엑셀 안 되시는 분은 그 메모장 다운받으셔가지고 자기가 보기 편하게 만드시면 돼요. 이거 족보를. 저는 뭐지? 해상도가 좀 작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족보는 이거 순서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해놓고 컨트롤 F를 눌러줘요. 미리 미리 해놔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눌러줍니다. 문제가 나오면 세 문제까지 풀어줘요. 8, 10, 6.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 해준 다음에 27 빼기 21. 여기 있네요. 6 맞죠? 그럼 다음 6을 적어줘요. 그 다음 4예요. 답이 그럼 4. 그 다음 또 4. 그 다음 29. 그 다음 31. 그 다음 26. 어딨냐. 그 다음 4. 2. 29. 19. 15. 17. 13. 36. 34. 32. 21. 10. 12. 몇 점이야? 210점 딱 됐네. 한 방에 됐네. 지금은 여유롭게 천천히 했는데 높은 기록 세우고 싶으시면 빠르게 하셔도 돼요. 그냥 팍팍팍팍 그냥 이거 족보에다가 손가락 하나 딱 갖다 대고 딱딱 하나씩 한 줄씩 4, 4 이렇게. 또 뭐지, 머리 좋으시면은 5개씩 끊어서 해도 돼요. 4, 4, 29, 31, 26 막 이렇게 4, 4, 29, 31, 3개씩 하는 게 제일 편하겠다. 아무튼 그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. 끝. 아, 빼먹은 게 있는데요. 이게 쭈루룩 쭈루룩 가잖아요. 순서가. 여기까지 끝나잖아요. 다 마지막 28 마이너스 18은 10이다. 이거 끝나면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요. 그러니까 10, 10, 4, 12, 10. 그 다음 답 23, 아니, 3이에요. 36, 32, 30, 28 이렇게. 한마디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왕복으로 나와요. 그래가지고 끊기셔도 여기서 답 끊기셔도 당황하지 마시고 23번 가서 다시 쭉쭉쭉 답 쓰시면 될 거예요. 진짜 끝.